어휴. 아니 왜 방패를 양손에. 아휴, 어쩌다 보니 정말 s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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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mazing군 답구만. 아, 근데 이거 진짜 나쁘지 않아요. 이거 방어도 되고 공격도 되고 굳이 내게 해명할 필요는 없네. 뭐 그보다 부탁할 거 없나요? 아, 오늘은 아니다. 그냥 아무것도 없다네. 에? 뭐 있는 거 같은데? 아무것도 없다니까. 지금 제가 못 믿어온 거죠? 아유, 그게 아니고 무기도 없이 방패만 두 개니까 뭔가 부탁하기가 좀 그래가지고. 됐어요, 갈 거예요. 쏘쏘쏘 쏘갈비 레시피군. 얼른 강해지든 해야겠다. 아이템 정보. 아, 생각보다 방어력이 높은데. 그럼 고래몬스터 잡아볼까? 어우, 잡을 수 있겠지. 가자.
칼 말고 방패로 세게 두 번 때리기. 칼 말고 방패로 세게 두 번 때리기.
우와, 스모 선수다. 뭐야, 히든 직업인가?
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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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
아우, 그래도 방어력이 높으니까 버텨진다. 이대로면 잡을 수 있어.
칼 말고 방패로 세게 두 번 때리기. 칼 말고 방패로 세게 두 번 때리기.
어, 뭐야, 저 사람 10분째 잡고 있어. 와, 혼자 레이드하네.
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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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
잡았다! 와, 야, 이건 인간 승리다.